안녕하십니까. 사 주차 기초수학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수업은 음, 이 장입니다. 이 장 어, 역함수에 대한 내용인데, 지수함수, 로그함수, 역삼각함수 이 세 가지 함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점 일 절에 역함수, 그 다음에 이 점 이 절에 지수함수, 이 점 삼 절에 로그함수, 이 점 삼사 절에 역삼각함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쌍곡선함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음, 아마 그죠? 역함수는 들어보셨을 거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도 들어보셨을 거고, 그죠? 로그함수도 들어보셨을 거고, 역삼각함수는 아마 에, 이게 처음 들어보겠죠. 이거는 처음 들어보겠죠. 그래서 이제 역삼각함수가 뭔지에 대해서 좀 중, 중요하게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쌍곡선 함수도 여러분들 아마 처음 들어봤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장에서는 이 점 사 절하고 이 점 오 절을 그죠? 중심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일 절 역함수입니다. 역함수가 뭐냐니까, 음, 아, 이번 수업부터는 이제 피피티로 하지 않고 바로 교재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그죠? 어, 노트 좀 이래 하시면 되겠죠. 노트를 같이 하세요. 해주시면은 그냥 보는 것보다는 노트 하면서 같이 보시면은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줄로 압니다. 자, 먼저 보시면 이렇게 쭉 말이 있습니다. 요걸 갖다가 간추려서 이렇게 그림에 설명이 되어 있죠. 자, 함수가 왼쪽에 요걸 우리가 그죠? 우리가 정의역 이렇게 이야기하면 됐죠. 아예 앞전에 배웠습니다. 요건 정의역. 요거는 치역 또는 공역이라는 데 있죠. 요거 공역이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숫자, 대응되는 숫자를 갖다 우리가 치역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치역과 공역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왼쪽에 있는 정의역의 그죠? 원소가 단 하나씩 되는 거 맞죠? 그럼 함수는 맞습니다. 단 하나씩 되는데 요 원소가 그죠? 역으로 봐도 뭐가 됩니까? 한 개씩이죠. 즉 말해서 일 대일 대응이죠. 그죠? 그래서 이 F는 일 대일 대응입니다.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면은 어디 됩니까? 일 대일 함수도 되죠. 일 대일 함수도 되겠습니다. 역은 안 됩니다. 일대일 함수입니다. 그래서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일대일 함수라 해서 그죠? 일대일 대응되는 거는 아니겠죠. 그래서 어, 일대일 함수도 되고 일대일 대응 되겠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밑에를 보시면은 일대일은 아니죠. 왜냐니까 이 사, 사 넘어가 두, 두 개고죠. 이 사 입장에서 보면은 원소가 어, 두 개가 되죠. 두 개니까 일대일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 함수는 그죠? 어, 일대일이 아니죠. 어, 이거 G는 아니다. G입니다. 그죠? 그렇죠. 순간에 놀랬습니다. 자, G는 일대일이 아니다. 즉, 일대일 함수가 아니다. 일대일 함수가 아니니까 당연히 일대일 대응도 아니겠죠. 일대일 대응도 아니다가 되겠죠. 자, 이처럼 일대일 함수하고 일대일 함수가 아닌 것을 어떻게 구분합니까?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죠? 이걸 갖다가 어, 구분하는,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구분하는 방법. 수학적으로는 그죠? 항상 그림으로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이 뭐냐니까 이게 바로 정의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함수 f가 결코 동일한 값을 두 번 취하지 않을 때, 두 번 취하지 않을 때, 즉 다음과 같이 성립할 때를 일대일 함수라 합니다. 일대일 대응하고 다릅니다. 일대일 대응이 아닙니다. 일대일 대응하고 일대일 함수는 다르죠. 그래서 일대일 대응은 일대일 대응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대일 함수라는 이야기는 자, 정의역에 있는 두 원소가 다를 때 그게 대응되는 값도 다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실제 우리 예제를 한번 보면은, 자, 보시면은, 자, 일하고 이하고 다르죠? 다르죠? 다르니까 이것도 다르죠. 그죠? 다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하고 삼은 다르지만은 사는 같죠. 그죠? 그러니까 어, 일대일 함수의 정의에서 위배되니까 이건 일대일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되고 만족하면은 일대일 대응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거는 그죠? 음, 요거 대우를, 대우 알죠? 대우. 결론을 부정하면은 가정도 부정된다는 거. 그게 항상 참입니다. 이거 만족하면 대우도 참입니다. 대우는 뭐가 됩니까? 에프의 엑스원하고 에프의 엑스투에, 즉 치역의 원소 두 개가 같으면은 정의역에 있는 두 개의 원소도 같다. 이것도 참이죠. 그래서 왼쪽이 참이면 오른쪽도 항상 참이라고 어, 수학적으로 알려져 있죠. 그걸 우리가 대우라 그러죠. 요 값의 대우를 이렇게 하죠. 그죠? 이게 참이면 이거 참이니까 일대일 함수를 정의할 때 이렇게 정의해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함수 값이 함수, 함수가 뭡니까? 어, 규칙이 정해져가 있을 때는 이거로 보이는 게 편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쪽으로 사용하는 게 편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으로 판, 판별 방법입니다. 이 그림 판별 방법입니다. 자, 그림 판별 뭐냐니까 수평선을 이렇게 꺼서 어, 만나는 점이, 그죠? 이렇게 이거 보겠습니다. 자, 이 수평선을 이렇게 꺼주죠. 수평선, 수평선, 수평선을 꺼서, 자, 엑스 원 값에 대해서, 그죠? 이 같죠? 이, 이름, 이거 정의역에 있는 다른 두 값에 대해서 이 치역의 값이 한 개가 이렇게 되죠. 이런 경우는 뭡니까? 일 대일이 아니다. 이렇게 일 대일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밑에는 한번 볼까요? 밑에는 뭐가 됩니까? 어, 수직선을 이렇게, 수직선을 아무리 이렇게 꺼도, 그죠? 위에 같은 현상이 발생하지 않죠. 딱 한 개에 한 개씩 다 이렇게 어, 대응이 되겠죠. 이거는 일 대일 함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뭡니까? 그림을 하지 말고 그만 배웠으니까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인지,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보시면은 맨 처음에 어떻게 하죠? 어, 함수 규칙이 주어져 있으니까 엑스 원하고, 어, 아니죠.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자, f의 x의 원하고 f의 엑스 투가 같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의가 뭐가 됩니까? 엑스 원의 삼승은 x의 이의 삼승이죠. 자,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엑스 원의 삼승 빼기 엑스 투의 삼승은 제로가 되죠. 그래서 이건 이제 인수분해 합니다. 인수분해 하면은, 자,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에다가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엑스 원 엑스 투에다가 x, 아, 잘못됐죠?
에다가 더하기 엑스 투의 제곱은 제로입니다. 그죠? 자, 요것은 뭐가 됩니까? 어, 제로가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뭐가 됩니까? 엑스 원은 엑스 투하고 같아져 버리죠. 그죠? 그래서 어, 보시면은 처음에, 그죠? 요 과정에서 이러한 결론으로 도달하게 되버리죠. 자, 그러면 위에서 뭐랬습니까? 두 개가 같이 놨을 때 같아지면은 일대일 함수라고 그랬죠. 따라서 일대일 함수가 된다. 이렇게 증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마찬가지겠죠. 자, 밑에 것도 뭐가 됩니까? 음, 일대일인가 그래야겠죠. 일대일인가 그랬죠. 자, 그럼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F, 이거는 G죠. 자, 보시면은 어, G의 엑스 원하고 G의 엑스 투가 같다고 합시다. 같다고 해버리면 뭐가 됩니까? 음, 엑스 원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엑스 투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거는 뭐가 됩니까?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 투의 제곱은 제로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하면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에다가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투는 제로가 되겠죠. 따라서 뭐가 됩니까? 값이 두 개가 형성되죠. 그래서 엑스 원은 엑스 투하고도 같고, 또는 엑스 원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엑스 투도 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정의에 위배되죠. 그래서 일대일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어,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래프로 보여되지만은 수학적인 그 정의에 의해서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역함수에 대한 이야기, 역함수에 대해서. 이것도 이제 역함수 정의죠. 역함수 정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주의하겠습니다. 자, F가 정의역 A와 치역 B를 갖는 일대일 함수다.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즉, 이거는 일대일 대응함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즉, 일대일 대응입니다. 일대일 함수인데 이 조건이 뭡니까? 정의역 A하고 치역 B를 갖는다 그랬죠. 그 치역 B니까 공역은 지금 없습니다. 치역 B만 가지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다는 이야기죠. 즉, 즉 이 말은 음, 공역과 어, 치역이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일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어, 일대일 함수 앞에서 금방 배웠던 거 있죠. 일대일 함수에다가 공역과 어, 치역이 같을 때 일대일 대응함수죠. 그래서 우리 책에 주어진 말은 여기 일대일 대응이라는 말입니다. 일대일 대응일 때 F의 역함수를 F에다가 역함수를 넣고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붙입니다. 역함수니까, 그죠? 어, 이의 역, 역수는 이의 마이너스를 붙이듯이 붙여줍니다. 그러면 치역 B와 치역 A를 가지며 B 안에 임의의, B 안에 임의의 Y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된다. 이렇게. 자, 어, 요거부터 보면 되겠죠. Y가 X에 대응될 때 역으로 뭐가 됩니까? 어, X는 Y에 대응되겠죠. 이것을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정말해서 그림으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뭐냐니까 일대일 어, 대응함수일 때 여기서 이렇게 대응되는 것을 그죠? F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반대로 대응되는 거 이렇게 대응되는 거 그죠? 역함수 이렇게 여기 이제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역함수가 되겠다. 그래 이야기하시면 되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의역이 바뀌죠. 자, F의 정의역은 뭐가 됩니까? A가 바로 정의역이죠. 아, 그러면은 F 인버스의 정의역은 뭐가 됩니까? 여기 바로 F 인버스의 뭐가 됩니까? 아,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역과 정의역 입장이 서로 바뀐다는 것을 어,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당연히 그죠? 요거는 당연히 뭐 아까 요거 일대일, 일대일 대응이죠. 일대일 대응이죠. 일대일 대응이니까 역함수를 가지고 역함수는 엑스와이를 바꾸면 되겠죠. 바꿨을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이거 역함수는 이렇게 적게 된다. 여기 보시면 엑스와이가 바뀌었죠. 그죠? 어, 그 바뀐 이유는 이제 뒤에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정의역을 생각할 때 항상 X를 생각하고 치역은 항상 Y로 생각하죠. 그죠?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역함수일 때는 치역과 정의역이 바뀐다 아닙니까? 즉 Y가 정의역이 되고 X가 치역이 돼버리죠. 그러면 좀 헷갈릴 거 아닙니까? 정의역은 항상 X라고 고정했는데 음, 역함수일 때는 또 정의역이 Y가 돼버리고 이러면 곤란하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엑스와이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항상 정의역은 X가 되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고, 그 이후로부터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역함수를 구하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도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항상 주의해야 되고, 이건 주의해야 되겠죠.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함수를 해가지고 이 역수처럼 이렇게 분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어, 분수함수고 이거는 역함수고 다릅니다. 이거는 그죠? 이거는 분수함수, 유리함수 그죠? 이거는 분수함수. 분수함수가 되면 항상 분모가 제로가 안 돼야 되는 거 기억하시죠? 이거는 역함수입니다. 역함수는 정의역과 치역이 항상 바뀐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보시면은 일은 오에 대응되죠. 요 그림에서 보시면 그죠? 어, 삼은 칠에 대응되고 팔은 마이너스 십에 대응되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정, 여기, 여기 F의 입장에서 여기 바로 정의역이죠. 정의역입니다. 정의역. 여기 바로 뭐가 됩니까? 치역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역함수 입장에서 역함수 입장에는 일, 삼, 팔하고 오, 칠, 오니까 뭐가 정의역이 됩니까? 여기 바뀌면은 입장이 바뀝니다. 여기 바로 뭐가 됩니까? 정의역이 돼버리고 여기 바로 치역이 돼버리죠. 그래서 요거를 어, 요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일이 어디에 대응됩니까? 오에 대응되고 걸어주면 오는 어디에 대응됩니까? 다시 일로 돌아오죠. 그죠? 그래서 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됩니다. 일은 오가 되고 오는 다시 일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미리 좀 언급하면 그렇습니다. 자, 정의역을 항상 이렇게 x로 두게 되고 이 치역을 y로 두게 되는데 이 함수는 이제 정의역이 뭐가 됩니까? y가 돼버리고 이게 바로 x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x라고 두고 이것도 뭐가 됩니까? Y라고 두는 거죠. 그 다음 순서도 바꾸고 B가 왼쪽에 오고 A가 오른쪽 가야 되겠죠. 그죠? 왜냐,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규칙이니까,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함수 규칙을 해서 나중에 보시면은 y를 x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말이 지금, 어, 그죠? 여기 있죠, 그죠? x와 y의 역할을 바꾸어서 다음과 같이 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이야기했죠? x가 f에 걸었다가 역을 걸어주면은 원래대로 나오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순서를 바꿔도 관계없죠. 이렇게 원래대로 나오게 된다. 이게 바로 일대일 대응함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하죠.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공식처럼, 그죠? 어, 구하는 이제 그 공식이 하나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하면 편리하겠죠. 자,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별표 하나 칠까요? 별표.
자, 먼저 y는 에프엑스 모양을 이렇게 관찰을 합니다. y는 왼쪽에, x는 오른쪽에 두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에 대한 이 방정식을 y에 대해서 풀어줍니다. y에 대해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x 함수로서 표시하고, 그 다음에 x, y를 바꾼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는 뭐 좀, 어, 산만한데, 첫 번째는 y는 에프엑스 모양을 쓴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풀죠. x에 대해서 이걸 x에 대한 방식을 y에 대해서 푼다. 그죠? 정말 x는, x는 뭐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x, y를 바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y는 에프엑스 모양을 만들고 x를 y에 대해서 푼 다음에 x, y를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책 예제가 있네요. 그죠? 자, 이것이 역함수를 가진 조심히 어, 보이라 그랬죠. 그럼 첫 번째 뭘 보여야 됩니까? 일대일 대응이죠. 일대일 대응을 보입시다. 자, 왜냐하면 y는 금방 x에서 앞에서 아마 내가 보였죠. 수학적 정의에 따라서 이것은 일대일 대응이죠. 그럼 이거는 y만큼 이동인 거죠. y 빼기 이는 뭐가 됩니까? x의 y 빼기 이는 뭐가 됩니까? x의 삼승이죠. 이거는 평행이동이죠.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아닙니까? 평행이동이므로, 그죠? 평행이동이죠. 따라서 뭐가 됩니까? 어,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일대일 대응이죠. 그래서, 그죠? 그래서 일대일 대응은 확인됐습니다. 일대일 확인됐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 y는 x의 삼승 더하기 이 표시됐고, 이거를 x에 대해서, 그죠? 풀어 그랬죠. x의 삼승은 y 빼기 이가 되겠죠. 따라서 x는 뭐가 됩니까? 삼승근이니까 삼승근 루트에다가 y 빼기 이 이렇게 돼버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됩니까? 세 번째 y는 x를 교환해라. 따라서 f inverse y는 그죠? 어, 여기다가 x, 여기다가 x하고 y를 바꾸치기 하는 거죠. 그러면 삼승근 루트에다가 뭐가 됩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 바로 어, 역함수가, 아, 잘못됐다. 어, 여, 여기 y가 되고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f, 어, x는 잠시만 봅시다. 이게 뭔가 좀 모양이 어, 여기 바로 그죠? 여기 바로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우리가 어, x니까 그죠? 지금 y가 에프엑스니까 x니까 f의 inverse y가 되는 거죠. 왜냐하니까 y가 얼마입니까? 에프엑스니까. 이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그래서 x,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바꿨죠. 바꾸면 f inverse y는 다 바꿔야 되겠죠. 엑스와이를 바꾸면은 f inverse y 잘못됐다. 그죠? 이것도 뭐, 이것도 x를 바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것도 x가 되고 x 마이너스 엑스와이를 바꿔주는 이유를 알겠죠? x가 항상 우리가 정의역으로 생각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규칙에 맞춰서 이렇게 바꿔준다는 거죠. 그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두 그래프가 y는 x축에 대칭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뭐가 됩니까? 어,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는 y는 x축에 어, 대칭되는 대칭 그래프가 이렇게 형성됩니다. 그래프가 그래프가 형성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역함수하, 역함수하고 원래 함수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항상 y는 x축에 대칭되더라 라는 결과를 다음에서 얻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요 그래프가 원래 그래프고 여기 역함수 그래프죠. 그럼 y는 x축에 대칭된다. 요 이유가 왜 그런지 알겠죠? 우리가 정의역하고 치역을 어, 항상 정의역은 x를 가지고 치역은 y를 가지기 때문에 그 엑스와이를 자꾸 바꿨다면 혼동이 생기니까 그죠? 거기에 맞추기 위해서 역함수를 한 다음에 엑스와이를 이렇게 바꿔줬죠. 대입해줬죠. 이 현상 때문에 이 역함수가 어, 대칭되는 그래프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오 번 보시면은, 자, 동일한, 동일한 좌표축을 가지는, 아, 동일한 좌표축을 이용하여 에프엑스는 이거와 이 함수의 역함수 그래프를 그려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니까 뭐, 이, 이거는 그죠? 이 안에가 항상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x는, x는 그죠? 넘어가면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x는 여기 바로 어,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그죠? 정의역 그래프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정의역에서 일대일 대응이죠. 일대일 대응이니까 이, 이 그래프고 요, 여기 바로 정의역이죠. 자, 정의역에서 보니까, 그죠? 보니까 따라서 이거는 일대일 대응이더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제 와이, 엑스를 바꿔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 그래프를 이제 바꿔줍니다. 바꿔주면은 그래프 모양이 어, 제곱하면 돼. 양변에 제곱하면 되겠죠. 자, 바꿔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변형하면은, 자, 이렇게 하면 되죠. y는 루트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양변에 제곱합니다. 양변에 제곱하면은 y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가 되고, 이걸 다시 바꿔치기 하면 x는 x죠. x, x가 왼쪽에 있죠. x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뭐가 됩니까? 여기 M, F, 여기 원래 f의 inverse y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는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y는 x축으로 바꿔야 되겠죠. 바꾸면 뭐가 됩니까? f inverse x죠. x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우리 책에 보시면 나왔죠. 마이너스 일 x가 이렇게 나타나 있죠. 자, 그러면은 이에 대한 그래프를 이제 그리면 되니까 사실은 이거는 뭐가 됩니까? x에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원래는 이런 그래프죠. 원래 이런 그래프죠. 그렇죠? 이런 그래프인데 정의에서 뭡니까? 어, x가, x가 마이너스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엑스와이를 바꿔줬으니까 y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보다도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게 작거나 같게 되면은 이 x값은 뭐가 됩니까? x값은 이게 등등 여기 역하니까 요 값에 대해서 요 값은 뭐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죠. 그죠? 요 값을 대입하면 여기 뭐 어떤 값을 대입합시다. 이렇게 영 대입하면 x가 영이면 얼마입니까? x가 영이면 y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음, 마이너스 일 값에 대해서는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 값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일 값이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값에 대해서는 이 값이 안 나오죠. 그죠? 그쵸? 어. 그래서 뭐, 어, 안 그러면 이걸 뭡니까? y는 x 대칭을 하든지, 그죠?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요 그래프죠. 요 그래프인데 y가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x가 어, 금방 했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닙니까? 그럼 엑스와이를 바꾸니까 어? 바꾸니까 요거 여기서 뭐 여기서는 x가 뭐가 됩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요거 x가 x, x가 뭡니까? 이게 여기서 마이너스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엑스와이가 바뀌면 y는 뭐가 됩니까? y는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원래 함수에서 다 결정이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x가 주어진 조건은 여기서 y로서 주어지고, 여기 y에서 주어진 조건은 역함수에서 x의 조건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 조건이 여기에 해당되고 요 조건이 여기에 해당돼서 그래프가 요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두 개의 그래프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관찰해 보면은 이 그래프를 갖다가 y는 x축에 대칭시켜 보세요. 이렇게 어, 거울식으로 대칭시켜 버리면 이 그래프가 나오죠. 이렇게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함수의 계산이죠. 역함수 계산은 자, 보시면 이제 f가 어떤 구간에서 정의된 일대일 연속함수이면은 일대일 연속함수이면은 그 역함수도 역시 연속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연속성은 주어진 함수가 연속이면은 그 역함수도 연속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일 절은 이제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되겠고, 제가 요 이제 과제를 좀 나가겠습니다. 아, 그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수함수가 나오는 거죠. 자, 지수함수에 대해서, 어, 계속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